저기 또반장 피셜.
네.
오늘은 YTN 최대주주 변경 승인 취소와 관련해서 야,
일단 박수.
와! 후! 브라보.
예, 사법부의 현명한
오랜만에 법원에서
야.
판결.
오랜만에 정말 시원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그 MBC 방문진 그때 결정 나온 이후에 법원 판결로 이렇게 약간 정말 획기적인 역사를 완전히 뒤바꿔 놓은 판결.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언론 자유의 보탬이 되는 사법부의 판결.
아, 정말 감사합니다.
뭐 KBS 출신으로서 참 씁쓸한 게 <laughs> M도 이겼고 YTN도 이겼는데 KBS는 정말 이긴 게 하나도 없네.
씁쓸한 게. 그쵸. KBS가.
아, K 이길 거예요, 이제.
그렇습니다. KBS가. 예, 이제 결국에 종국에서는 이기겠지만,
저희도 그 얘기를 항상 하고 있었는데 이런 날이 저희도 온 걸 보면은
예. 아, 그렇죠.
YTN도 사실, 예,
YTN도 되게 많이 기각되고 뭐
예, 예.
법원에서
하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네.
K도 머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K 쟁행이 지금 투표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투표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쟁의행위 KBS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겠고요. 저희 지금 시청자 10여 명 들어와 계신데 요 10여 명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그 고관여층이거든요.
네. 네네.
언론노조 의제 고관여층, 그다음에 굉장히 언론노조 의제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분들께 좀 그 사안을 소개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법원이 방통위가 유진그룹의 YTN 최대주주 변경을 한 그 처분을 취소해야 된다라는 판결을 내린 거죠.
네. 아, 네. 음. 아, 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2024년 2월에 김홍일 당시 방통위원장, 지금 윤석열의 지금 그 변호인을 맡고 있는
아,
예.
김홍일 씨가 방송 모른다고 우리가 참 욕했던 정말 그 김홍일 씨가 2인 체제로 YTN의 최대 주주 변경을 의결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김홍일이 몇 달 안 있었어요.
몇 달 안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그 와중에 이런 나쁜 짓을
맞습니다.
이걸 하고 갔습니다.
하고 갔던 거죠.
이야, 성실합니다.
심지어 김홍일은 방통위원장 바로 직전에 뭐로 있었냐면 권익위원장으로 있었어요.
권익위원장. 네.
아, <laughs> 권익과 방통은 참 관련이 뭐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논란이 엄청 있었고 권익위원장도 엄청 짧게 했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갑자기 이동관이 빠지면서 그 빈자리를 그때도 이제 YTN 최대주주 변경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이 정말 빨리 이거 처리해야 된다는 다급함에 자기 제일 친한 형님인 깍두기 형님을 부른 거죠.
그렇죠.
깍두기 먹었던 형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깍두기.
이동관이 승인을 하고 싶었는데 자기가 봐도 이건 너무 어수라고 이대로 하다가는 자기 진짜 졸속 심사로 나중에 문제 생기겠다 싶으니까 이제 승인 취지의 보류라는 듣도 보도 못한 결정을
나중에 당한다.
아, 그렇죠.
아,
네.
만들어가지고 일단 보류시켜놓고 나갔죠. 그 바통을 김홍일이 이어가지고 승인을 해줬었죠.
그렇죠.
김홍일이 이동관, 이진숙에 약간 묻혀갖고
브릿지. 예, 브릿지.
중간 계투 같이 <laughs>
아, 중간 계투.
<laughs> 그렇지만 본인이
그죠.
그거 뭐라고 하죠? 한 번만 딱 던지고 나가는 사람 뭐라고 하죠?
원포인트
원포인트
One point relief.
릴리프
릴리프.
아, 그거죠.
One point.
그거.
아, 그렇죠.
YTN 매각만 싹 하고 딱
그렇죠.
하고.
나가는.
예.
좌타자 때 좌완으로 나와서 3구 던지고
네.
네.
나갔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결정에 대해서 법원이 요거는 2인 체제의 위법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판결을 변경을 취소해라 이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솔직히 그 당연한 판결이기는 한데 판결이 나기 전까지만 해도 좀 조마조마했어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법원의 판단이라는 걸 사실 이렇게 저희가 사실 기대에 못 미치는 판결이 나올 때도 많았고, 그리고 말씀들 까먹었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예, 조마조마해가지고 그 전날까지만 해도 전 차라리 이 소송 취하면 안 되나 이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네, 하여튼 조마조마했다.
근데 예.
괜히 안 좋은 판결이 나오면 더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취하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울행정법원이 아주 합리적인 판단을 했다.
예.
그래서 이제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지금 남아 있습니까?
사실 일단 최대주주 변경 승인이 취소가 된 거니까 유진그룹은 이제 승인 없이 그냥 대주주가 된 거죠. 그리고 승인을 받지 대주주가 방송을 뭐 주식회사의 주식은 돈만 있으면 누구나 살 수 있지만 방송을 개나 소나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방송사 주식, 보도 전문 채널의 주식을 사면은 이 주식을 산 대주주가 방송을 공정하게 운영할 전문성이나 능력, 사회적인 신용 이런 것이 있는가를 방통위가 평가를 하게 돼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승인을 얻어야지 의결권을 행사가 할 수 있는 건데 그 승인이 취소가 된 겁니다.
네. 취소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방통위 이제 의결권을 정지를 먼저 시켜야겠죠.
네.
예, 그 다음에 그러면은 유진그룹 입장에서는 방송사 경영도 할 수 없는 이런 YTN 주식을 사실상 휴지 조각이나 마찬가지인 주식을 계속 들고 있을 이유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딘가에 이제 뭐 다시 넘기고 싶어 할 텐데 그때 되면은 이제 이 주식을 어떻게 할까?
그렇죠. 네.
이 주식을 갖는 사람이 결국은 YTN의 경영권을 갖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 주식의 처분 문제가 결국 YTN의 지배구조, 향후 지배구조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를 이제 좀 진지하게 논의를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 지금 영상 2분이 영상 만든 거 있는 거죠?
아니, 그냥 그 요거 요약한 뉴스 보도를 그냥
네. 만든 게 있는 건데.
근데 제가 요약을 해버렸네요.
네, 그냥 빼버리고.
만든 건 아니고요.
네.
아, 뉴스 클립이 있으셨구나. 아, 예.
그래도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 볼까요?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KBS 뉴스 이렇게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래도 현장감을 좀 위해서 한번 좀 틀어볼까요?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거짓이 아니라는 거.
네.
정부에서 추진했던 YTN 민영화 법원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당시 유진그룹의 최대 주주 승인을 내준 방송통신위원회 구성 자체가 위법이라고 판단해 승인 자체를 취소하라고 법원은 판결했습니다. 보도에 이화진 기자입니다.
2022년 윤석열 정부가 추진한 공공기관 혁신으로 시작된 YTN 민영화.
공공기관 혁신은 전 부처가 함께 추진해야 할 과제이고.
2022년 중순까지만 해도 지분 매각 의사가 없다던 공기업들은 이듬해 입장을 바꿔 유진그룹의 주식을 매각합니다. 2024년 2월 방송통신위원회는 최대주주 변경 절차를 2주 만에 승인했습니다. 김홍일 당시 위원장 등 대통령 몫 방통위원 2명이 내린 결정입니다. 졸속, 짜놓은 입찰이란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임체제 의결 여부 그 적정성에 대해서는 제가 드릴 사항은 아니, 답변을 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YTN 일부 노조는 위법한 승인을 취소해달라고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은 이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1심 재판부는 행정 공백 우려를 이유로 2인 체제 의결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합의제 기관의 취지에 정면으로 반하게 된다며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방송의 자유와 독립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빨리 유진그룹의 최대주주 자격을 박탈하고 YTN의 건강한 공적 소유 구조를 다시 되돌려줄 수 있기를.
이번 판결이 확정된다면 유진그룹은 방통위의 최대주주 변경 심사 단계로 되돌아가 YTN 최대주주 지위를 잃게 됩니다. 재심사를 거쳐 승인을 다시 받거나 주식을 처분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진그룹은 항소 여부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화진입니다.
예, 다시 한번
아.
잘 정리가 돼 있네요.
통쾌한 판결에 대한 리포트를 저희가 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 판결문 이제 요거 약간 핵심 같은데 판결문에 되게 재미있게 딱 써 있어요.
네.
뭐라고 나와 있냐면 소결론에 그러니까 2인 체제가 중대한 절차상 위법이 있으므로 그 밖의 주장에 대해서는 살펴볼 필요도 없다.
예.
음.
이 사건의 처분은 위법하여 취소되어야 한다. 딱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주장들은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음.
사실
기본적인 출발점이 잘못됐다.
예.
그러니까 이 승인이 왜 부당한지를 저희가 여러 가지로 주장을 했거든요. 2인 체제 절차적으로도 위법이고 유진그룹 자체가 자격이 없다.
네네. 예.
이렇게 예전에 회장이 검사한테 뇌물을 줬던 그러다가 적발됐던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회적인 신용이 너무 노동 탄압을 하는 기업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유진그룹이 직접 YTN을 인수한 게 아닙니다.
아, 예. 예. 네.
중간에 유진 ENT라고 하는 페이퍼 컴퍼니를 하나 만들어 자본금 1,000만 원짜리
유진 ENT란, 네.
예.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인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방통위가 방송사 최대주주 변경 승인 심사를 할 때는 이런 페이퍼 컴퍼니가 인수를 하는 거는 이건 허용할 수 없다 해가지고 거부를 한 사례가 있거든요.
음.
과거에는 그렇게 거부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페이퍼 컴퍼니인데도 불구하고 승인을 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점들도 잘못됐다 여러 가지 지적을 했는데 일단 이 2인 체제적의 의결이 위법한 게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예. 그런 지점. 예.
음.
다른 건 뭐 따져볼 필요도 없다.
네네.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뒤에 이제 승인 과정의 법적인 문제, 내용상의 문제점에 대해서 법원이 좀 더 명확하게 판단을 해줬으면 더 좋긴 하죠. 근데 이제
네, 그렇죠.
음.
기본적으로 절차적으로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라고 보고 이제 기각을 시킨 건데, 실질적으로 이게 향후에 만약에 뭐 방통위 재승인을 요청한다든지 아니면 심사 과정을 다시 살펴보는 방통위 차원에서 그런 과정이 있다든지 하는 경우에 그런 내용상의 문제점들이 충분히 확인되고 드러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네네. 예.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판결 나오고 나서 제가 또 약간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언론 적폐들 페이스북 염탐하는 게 있거든요.
예.
아하.
아, 네.
네.
아, 이진숙님 또 장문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이진숙이 아직도 말을 하고 있어요?
아,
페이스북에 이 판결문에 대해서 또 막 입장을 했는데 저는 여기 판결문 좀 읽어보시고 아직까지도 2인 체제가 적법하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예, 예. 네, 네.
아, 아직도요?
계시거든요.
아,
아직도 하고 계시거든요.
아, 질기네요.
근데 행정법원에서 본안에서 나왔고 지난번에 MBC 관련한 보도 과징금 부분도 2인 체제 불법하다 나왔거든요.
네네. 그렇죠.
제발 좀 법을 좀 지키셔라.
정신 차려라.
네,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법을 지키기 싫으면 딴 데 가라.
네.
아, 이런 말씀을.
뭐 책 나왔다고 아까 뭐 올라와 있지 않았어요?
아, 이진숙 씨가 책을 썼어요?
예, 이진숙 씨를 대상으로 책을 쓴 건지.
제가 사실은 아까 약간 조금 좀
네. 요새 그런 쪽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교보문고를 잠깐 돌았어요.
아, 예, 한 바퀴.
돌았더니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을 만들자라는 책이 발간이 됐는데
네.
예.
1편이 이진숙을 대통령으로. 예.
다른 분이 쓴 건데.
아, 예, 모르겠어요. 저 누가 썼는지 저자는 있어요.
거기에 이상로란 사람이 있는데 저자가 3인인데 MBC에 이제 예전에 이제 선임자 노조라고 해서 공정방송 노동조합이라는 걸 만든
예, 예. 아, 그런 분이,
<laughs>
장본인이에요.
아, 그럼 이진숙하고 또 친하게,
그러니까 이진숙과 함께 MBC의 그
알겠네.
활동했던, 아, 누리던 분들.
적폐 시절을 이렇게 누리던 그 분인데 그분으로 보여요.
예.
이름이 동명이인이 아니라면.
아, 예. 예.
거기에 나가서 이제 또 이진숙 우파 대통령 이렇게까지 운운하고 있으니.
아니 근데 대통령을 하고 싶으신 분이 이렇게 법을 안 지키시면은 어떻게 법원에서 연달아서 2인 체제가 불법적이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데 자기는 2인 체제가 계속 합법이라고 얘기하면은 뭐.
<laughs> 아, 예. 예, 예.
이게 판결문에 또 좀 중요한 게 저는 사실 좀 걱정했던 게 행정법원 판결 중에 이제 사정 판결 이런 게 있거든요.
아, 네.
이렇게 행정기관의 행위가 불법이지만 이거를 취소시켜버리면 너무 파장이 크다. 그러니까 인정해주고 이런 판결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아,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걱정했는데 여기서 판결문을 보면은 이런 것을 가능하다고 2인 체제 의결을 가능하다고 해석하면은 이런 문제가 언제든지 반복적으로
예.
예.
발생할 수 있는데 정당성을 부여할 위험이 있다. 그래서 아주 철퇴를 내린 거죠.
어, 엄격하게.
다시는 이런 일 하지 마라. 대통령이 일부러 다른 위원들 임명 안 하고 두 명만 자기가 임명을 해가지고 마음대로 방통위를 운영할 수 있는데 그런 사태는 막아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파장이 크다고 하더라도 취소를 판결을 해야 된다. 이런 판단을 내요.
그리고 이제 국힘이나 이런 쪽의 주장이 이제 민주당 쪽에서 추천을 하지 않아서 이진숙도 똑같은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예.
방통위원들의 구성 자체를 안 되게 된 상황, 그 민주당 책임이라고 애초에 이제 최민희 위원장 자기들이 임명 안 한 거는 쏙 빼고 결국 이제 방통위를 방통자 도구화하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도 추천을 안 한 건데 그건 이제 계속 문제 삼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럼에도 법원은 그거는 이제 당신들 정치적인 문제고 그건 자기들이 풀어야 되는 거고 방통위의 존재 가치 자체가 합의제 행정기관 위원회의 역할 이거를 거스르게 되면 이 방송법의 취지 자체가 부정된다라고 명확하게 판단을 한 거죠.
정치적인 문제고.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야, 그래서 YTN 주가가 한 3,200원 정도 하다가 판결이 나오자마자 지금 4,000원대 이상으로 좀 올라갔다라는 시장이.
네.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급등. 모르겠어요. 오늘은 시를 안 봤는데
예, 예. 지금 YTN 우리 사주 지금 운동에 동참하셨던 분들이 와주라에 예, 거기에 아, 그렇습니까?
네, 와주라. 네, 저는 한 6천 얼마가 샀던 기억이 나서 뭐 반갑진 않아요. 네, 4천 원 갖고는 뭐.
예, 이제
아직 손실이 복구가 안 돼.
네.
유진이 이제 저기 팔고 그다음에 이제 정상화되면 급등할 겁니다.
네, 네.
예, 엔비디아 사지 말고 YTN 주식을 사시기 바랍니다.
올라갈 건가요? 네.
유진이 내놓는다 이럴 때쯤에 아마 다시 쫙 올라갈 때가 있을 거예요.
네.
그때 빨리 팔고 나오시죠.
예, 집에만 있고 싶다님, 전 그래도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하,
네.
예, 언론노조
YTN 정상화와 별개로 주식은 냉정하게 봐야
안타깝습니다.
냉정하게 냉정하게 들어오더라고요.
됩니다. <laughs> 네.
예, 운동의 의미로는 많이 사지는 마시고, 예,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와주라에 동참한 것이 네, 법원의 결정을 이끌어냈다.
네, 그렇다고 봐야죠.
많은 주변에서 시민사회든 YTN을 지지하는 분들이 와주라부터 해서 YTN 주식 비싼 가격에 많이들 사셨고,
많이 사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주변에서 약간 연대, 그리고 YTN 지부가 사실 진짜 엄청나게 투쟁을 했어요.
맞아요.
오늘이 며칠이에요? 190,
거의 200일 가까이 되고 있을 겁니다.
네.
예.
거의 지금 매일 아침에
예.
여의도
유진, YTN 앞, 또 그 중간에 또 남산타워, 서울타워까지
피케팅, 예.
같이
아, 추운데.
추가해갖고 그 추운데 지금 190일이니까 몇 개월이에요?
봄에 시작했는데 여름을 지나서 <laughs> 가을을
네, 6개월 넘게 피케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195일째네요.
지나서 예.
오늘로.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YTN에 대해서 주변에 물어보면 아, 이미 유진에 넘어갔는데 이걸 어떻게 되돌리냐라는 이야기 참 많이
예. 예, 예.
맞습니다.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가능함을 YTN 노동조합 구성원들이 계속해서
그렇습니다.
보여줬어요.
주장을 했던 거고 그걸 법원이 인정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YTN 유진이 뭐 몇천억을 들여서 매수했다 하더라도 그 과정이 불법적이다라고 하면 다시 되돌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상당히 정말 의미 있고 우리 투쟁의 가치가 인정받은 판결이어서 YTN 지부 조합원들에게 다시 한번
그렇습니다. 네.
아.
큰 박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세상을 바꾸는 건 뭐 법원의 판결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투쟁이다.
예. 네.
예.
투쟁하고 그게 여론의 지지를 받고 그런 것들이 법원 판단에도 저는 당연히 영향을 미친다라고
영향을 주죠. 예.
예, 맞습니다.
보여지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오랜만에 또 즐거운 소식을 이제 저희가 전해드렸고,
예. 아니 근데 이제 이 결정 판단을 유진이 받아들여서 항소할 게 아니라, 예.
예. 아, 그쵸. 아, 그만해.
이제
항소해서 시간
니네도
조카님이
끌고 할 것이 아니라 물러나야죠.
지금 언론
이제 물러날 때를 알아야죠.
예.
계엄 국면에 지금 언론사 지하에서 지금 뭐 술 퍼먹고 지금 할 때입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유진에 부역했던 분들 다 반성하고 그만두세요.
그리고 유진에 저는 도움이 안 돼요.
아, 그럼요.
YTN 갖고 있는 게.
아니 근데
계속 지금 유진이 불량자본이라는 게 다 온천하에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거 승인할 때 그 방송사 승인이 주식만 확보된다고 해서 나 방송하고 싶어요 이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방통위에다가 허가를 받으려면 많은 자료들을 제출해야 되는데 사실 유진은 제출한 자료도 부실했을 뿐더러 자기들이 약속한 그 의무조차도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주식 문제뿐 아니라 이거는 자기들이 만약에 그 항소를 하더라도 방통위 지금 허가가 취소된 거잖아요. 재허가 신청하면 방미통위에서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겁니다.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허가 없이 방송을 하면은 그거 불법이기 때문에 그냥 파시는 게 속 편할 거다.
어쨌든.
유진 주주들이 사실 들고 일어나야 돼요. 이거 완전히 배임이에요, 배임.
예.
그렇죠.
<laughs> 유진의 가치를 훨씬 더 떨어뜨리는 행위들. YTN 이거 하고 나서 유진에게 <laughs> 좋은 일, 그 얘기 뭐가 있어요.
득이 된 게 뭐가 있어요? 욕만 디립다 먹었지.
<laughs> 욕만 뒷땅 없고 유경선의 불법 행위들만 계속해서
예.
예.
그렇죠. 부각되고.
밝혀지고 있고 계속 천박한 자본이라는 이야기만 듣고.
<laughs>
조용히 묻혀갈 수 있었던 거 괜히 끄집어 나와가지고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피해 받고 있는데
예.
YTN 구성원들이 엄청 끈질겨요.
YTN의 투쟁의 역사가 대단합니다.
하나하나 정말. <laughs>
예, 괜히 와서 까불지 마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 농담으로 말씀드리지만 현장에서도 제일 무서운 게 YTN.
현장,
아, 그래요?
요새는 좀
취재 현장,
요새도?
취재 현장에서도 그럼요.
영상 기자들? 네.
고성과 이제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어떤 엄격한 어떤 질서.
아, 네.
엄격한 질서. 맞아.
<laughs>
후배면은 감히 약간 이런 거를 타사 가리지 않고 빡빡합니다.
빡빡하다.
진짜 빡빡해.
빡빡하다.
하긴 저희 투쟁의 현장에도 아마 영상 기자 직군들이 가장 많이 나와 주시는
좋습니다. 또 대단한,
아.
비율로 하면은 예, 출석률은 제가 높을
YTN 영상 기자
영상 기자 또
겁니다.
파이팅.
동지들, 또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